내려가는 흐름 이제 오늘 잘하면 뚫어줄 수 있는 끝단부 자리죠. 끝단부 자리 0차 오늘 다시 올라간다. 5거래일. 여러분들 아이언디바이스 요거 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시가회복 나오잖아요. 시가회복 나오면 짧은 손절은 어제 종가입니다. 짧은 손절은 어제 종가. 일봉상에서는 3455원만 안 깨지면 되는 건데 여기 좀 손절이 길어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짧은 손절 일봉에서는 다시 옆박스 한 3790원 정도를 잡고 보시거나 아니면 분봉에서 어제 종가 잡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남았는데요. 자, 시가회복 해주면은 바로 진입 가능합니다. 아이언디바이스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VI 10% 가까이 수익 나옵니다. 나있다. RF시스템즈는 요것도 가능하거든요. 꼬리 달고 내렸고, 잠깐 오늘 5거래일 위출발이고 요거 또 해보실 분들 가능합니다. RF시스템즈 분봉에서 겉험도 잡았고 짧은 손절은 어제 종가 되겠고요. 일봉에서 손절은 여기가 되겠죠. 변곡의 시가가 되겠죠. 4,380원, 4,385원 잡고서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RF시스템즈 한 번 더 드릴게요. RF시스템즈 잡으신 우리 멤버십 분들 축하드립니다. 나있다. 그저께 해서 수익을 낸 건데 오늘 또 드렸습니다. 또 할 수 있습니다. 잡으신 분들 나있다. 여러분들 에이럭스 가능합니다. 시가회복 나왔고 일봉 손절은요 12,000원입니다. 12,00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에이럭스 지금부터 진입 가능하고요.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인벤티지가 하한가를 간다고요? 매수지. 왜 빠지는 거야? 뭐 앞에 뉴스 나왔어? 뭐 때문에 그래요? 자, 여러분들 낙폭과대 알고 계시죠? 자, 주가가 빠집니다. 첫 번째, 이렇게 갑자기 빠지면 여러분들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거 뭐예요? 거래량입니다. 거래량. 거래가 터지면서 빠지느냐, 거래가 없이 빠지느냐. 보세요. 지금 거래 일봉 거래량 보면 거래 이씨 빠집니까? 없이 빠집니까? 없이 빠지는 거예요. 첫 번째 조건 만족. 그러면 두 번째 조건, 애가 끝났을 때요. 주가 위치가 빠졌는데 이따 끝났는데 장기 이평선 위에서 끝나야 됩니다. 장기 이평선을 깨고 밑으로 끝나버리면 그런 애들은 약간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는 거지만, 애가 만약에 장기 이평선 위에서 끝나.
이런 낙폭과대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낙폭과대란 말이에요. 근데 이제 그죠. 뭐 모르는 사람들은 야, 씨, 야, 빠진다, 빠진다 막 던지고 막 그렇게 하겠지만, 그래서 나중에 이제 뭐 봤어요. 애가 오늘 뭐 이렇게 많이 빠졌네? 그리고 이제 끝나고서 뭐 종가 때 봐도 돼. 종가 때 봤는데 일단 첫 번째는 무조건 거래량이에요. 거래가 없이 빠졌네? 주가가 장기 이평선 위에서 끝났네? 그러면 손절 짧고요. 할 수 있는 낙폭과대란 말이에요. 자, 미트박스는 이제 어제 거래가 좀 터지는 변곡이 섰어요. 그러면 앞으로 이 종목은요, 1230원입니다. 10230, 1230원 손절 잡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여기만 안 깨지면 됩니다. 여기가 깨지면 대칭만큼 내려갈 수 있는 종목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손절을 쳐야 되는 거. 안 깨지면 여기서 변곡에 성공해서 1차적으로 12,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. 손절 뭐 5% 이내고요. 해볼 수 있겠죠. 1230원 반드시 손절 잡고 대응 되시는 분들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서 깨졌어요. 그럼 이제 우리 여러분들 지난번에 항상 말씀드렸지만 흐름 바뀐 거고 우상향 흐름인데 이 우상향 흐름이 여기서 한번 깨졌어. 그럼 손절이에요. 왜? 박스권 하단까지 빠져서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 확실하게 다시 올라타는 걸 보고 해야 된다 그랬어요. 다시 올라왔어요. 얘는 그러면은 손절 여기입니다. 이 흐름 다시 올라탔으니까 흐름이 깨지는 자리 8,500원만 안 깨지면 되는 거고 다시 할 수 있는 거예요. 워트는. 에이엘티는요, 선생님 그렇습니다. 제가 봤을 땐 그래요. 이게 뭐 한 번에 막 간다는 게 아니라 손익비가 정말 좋은 자리예요. 밑바닥에서 거래 들어온 거 확인되죠? 흐름 바뀌면서 큰 흐름은 안 바뀌었어요. 가장 상장 이후에도 쭉 빠지고 가장 큰 흐름은 안 바뀌었는데 작은 흐름이 돌아갔어요. 돌아가면서 밑에서 거래 들어왔습니다. 밑에서 거래 들어왔다고요. 요거 지금 이 형님들이랑 지금 들어가신 분들 형님들이랑 평단 비슷할 거예요. 낮으면 낮았지 높진 않아요. 어? <laughs> 걱정하지 마. 여러분들 마이너스 나면 형님들은 더 큰 마이너스야. 여러분들 마이너스 뭐 50만원 100만원 나잖아요. 형님들은 몇십억 마이너스 납니다. 아우, 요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 고민하다가 나중에 이제 12,000원 올라가서 여기서 사서 처물리지 말라고 제발. <laughs> 어? 얘기할 때 아유 손익비 좋고 요날 얘기했을 때 물론 쳤다 빠지긴 했습니다만은 요때 들어간 사람들은 지금 뭐 더 수익인데. 손절이 짧고 먹을 게 많으면 해보는 거예요. 그리고 기준 도달하면 팔고 나머지 저 먹을 자리 많으니까 저까지 한번 노려보는 거고. 여기 지금 겉터움은 작은 겉터움이고요. 앞에 여기 더 큰 겉터움 있었잖아. 요거는 잡은 거야 안 잡은 거야? 잡았어. 잡았어. 올라갈 확률 높습니다.
제가 봤을 때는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봐요. 왜? 앞에 더 큰 겉터움을 잡았기 때문에. 시가 얼마야? 9,100원을 잡았으니까 애 1차 2차야. 겉터움 매매로 보게 되면. 애 빠져서요 조금 안 간다고 해도요 올라갈 확률 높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앞전에 이제 큰 겉터움을 잡았기 때문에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일봉상으로도 올라갈 자리 많고 손익비가 좋은 종목이다. 에이엘티 잡으신 분들 다 있다. 축하드립니다. 닷밀도 마찬가지예요. 상장 이후에 쭉 빠졌죠. 상장하고 나서 상장가가 깨지면 여러분들 3464 평균 34%, 평균 64%까지 빠질 수 있다. 얘도 뭐 64까지는 아닙니다만 상장가 대비해서 거진 뭐 반토막 빠졌네요. 상장가 대비해서 반토막 정도 빠졌고 여기서 내려가던 흐름이 돌아갔어요. 돌아갔고 지금은 박스권 하단부 자리. 사실 요 흐름을 놓고 보면 요 흐름이 여기에서 다시 바뀌었죠. 거래 밑에서 터지면서 바뀌었습니다. 여러분들 흐름을 갭으로 뚫고 나오는 애들, 이런 애들 조금 눌려도 스윙 되는 거고, 0 나오고서 차 조정 거래량이 좋아요. 좋은 조정 거래량입니다. 지금 자리에서 손절 짧아요. 여기 어딥니까? 5,000원. 5,000원 손절 잡으면 됩니다. 그럼 손절까지 거리 얼마예요? 지금 주가 대비 5% 이내야. 손절 5% 이내 매수해서 올라가서 반등 나오면 어딥니까? 1차 여기 대가리가 6,140원. 매집봉 하나 있으니까 여기 뛰어넘어서 다음 저항대까지 가준다고 하면은 약 6,450원. 손절 5% 올라가서 먹으면은 17, 8%, 20% 이상. 손익비가 좋은 종목이에요. 자, 코나아이 정환님, 코나아이는 흐름 바뀌었으니까 할 수 있어요. 흐름이 이제 오늘 바뀌잖아. 흐름이 바뀌니까 애는 이제 19,000 여기 970원 손절 잡고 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. 여기서는 흐름이 안 바뀌었어요. 여기서도 흐름이 바뀌면 보세요 했는데 안 바뀌었고 이제 바뀌어요. 이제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제.